구월 오일 아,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어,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찬찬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 번은요, 어, 전면 삼 반입니다. 노코가 척척 그려져 있죠. 자, 이 번은 아가씨입니다. 삼 번은 금옥산이에요. 자, 사 번은 멋진 삼 반 노코입니다. 자, 오 번은 어, 주금소심 홍노을이 되겠고요. 자, 육 번은 말봉산반입니다. 자, 칠 번은 삼홍이에요. 자, 팔 번은 복류나 명품 복류나 명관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은 어, 역시 금계산반이죠. 자, 마지막 십 번은 일월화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모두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해봤고요. 음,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은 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어, 마음에 드는 거, 어, 뭐, 시간, 장소 구애 받지 마시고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전면 삼 반입니다. 자, 전면 삼 반인데요. 어, 굉장히 두터운 육질을 가졌고요. 아주 우수한 그런 전면 삼 반입니다. 어, 사실은 저 이런 거는 저, 어, 금계 삼 반으로 갈 수도 있고요. 어, 삼 반 노코라고 부르죠. 이제 이와 같이 전면 삼 반인데 노코가 이렇게 쫙 그어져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이 정말 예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엽성이 아주 좋고요. 굉장히 후육질이에요. 단단합니다. 이런 모습의 세 촉짜리 이런 전면 삼 반입니다. 자, 요게 이제 뭐 두 번째 촉에서요, 약간 요렇게 벌레가 씹은 흔적이 있고요. 어, 무늬도 뭐 모촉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편이고요. 자, 요런 상태인데, 아, 다소 아쉬운 점은 이 뿌리입니다. 자, 뿌리가 요렇게 조금 부실하죠. 자, 뿌리만 좋았다면 아주 고가의 난초인데요. 어, 가격에 충분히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요래도 뭐 죽을 난초는 아닙니다. 자, 그런 상태이고요. 자, 눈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많이 붙어 있고요. 음, 대체로 뿌리를 제외하면 뭐, 어, 상급의 그런, 어, 난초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모촉에서는 이렇게, 에, 무늬가 좀 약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제 원래 촉에서 완전히 확 디비어져 버린, 어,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길이는요, 신화 기준으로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아주 배고력이 있고요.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고, 어, 여배로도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자, 가격은, 어, 이십삼만 원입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 번은 중투호 아가씨가 되겠습니다. 자, 어, 아가씨는요, 우리나라 여배품 대회에서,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가장 많이 차지한 품종이라고 볼 수 있지요. 자, 아주 잎끝 마무리가 좋고요. 어, 황과 녹의 대비가 너무 좋으면서 아주 여성스러운 맛이 넘치는, 즉 소위 말하면 이제 우리가 예쁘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제 사천왕이나 진주수 같은 것은 웅장하다 그런 표현이 어울릴 것 같고요. 이 아가씨는 참 예쁘다, 이제 그렇게 표현이 가능한 그런 우리나라 최고의 중투호 중 하나고요. 아, 가장 인기가 좋은 것 중에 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모두 네 촉이에요. 어, 모두 네 촉인데 뒤에 잎장 세 장짜리 세 장짜리 그런 두 촉이 있고요. 어, 네 장, 네 장 되는, 어, 전진촉 두 촉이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는 깔끔합니다. 자, 요런 상태로 뿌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주 좋죠. 자, 무늬 모습 좋고요. 어, 건강하고요. 아주 농사 짓기에도 좋고 작품 만들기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어, 가을 분갈이를 하시면서 이렇게 가운데서 두 촉 두 촉으로 나누어 주시면 더 예쁜 모습으로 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지는요, 어, 길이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물론 모촉은 십사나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지만 전진촉은 키는 조금 줄어들면서 폭은 넓어지는 그런 아주 아담한 모습의 아가씨로 변해갑니다. 자, 요렇습니다. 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예쁘고 앙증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백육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아가씨였습니다. 삼 번은 산반화 금옥산 종자목이 되겠습니다. 자, 금옥산은 원판성의 황산반화죠. 정말 멋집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산반화 중에 하나가 되겠죠. 하형 좋고 무늬 좋고 무늬가 더더군다나 이 황산반은 정말 귀하죠. 그런, 어, 황산반화를 피우는 그런 고정된 모습의 금옥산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잎 또한 짤막한 잎에 황산반이 정말 잘 먹었습니다. 자, 요놈은 노촉 한 촉에서요. 요렇게 신화를 하나 올렸다가 이제 요렇게 겹신화 두 개를 올려서 촉수로는 모두 네 촉이 되고요. 이제 요 촉부터 무늬가 제대로 발생되기 시작을 했죠. 자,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 상태고요. 모촉의 뿌리는 뭐 별게 없었습니다. 사실 안 좋죠. 그렇지만 앞으로 오면서 뿌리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금옥산이 되겠습니다. 자, 촉수는 네 촉이지만 어, 조금 종자목으로서밖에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년부터 농사 잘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옥산입니다.
자, 요 모촉 뭐 별 의미는 없지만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칠 밀리미터까지 나오는데요. 자, 요 이제 조그만 요런 전진촉들은 전부 다 한 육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그래서 전진촉 세 개가 쪼로로록 요렇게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고요. 자, 요 금옥산 요 놈의 가격은 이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옥산 이십만 원입니다. 참 그 종자목하기 좋은 그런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사 번은 산반호입니다. 자, 그런데요, 정말 우수한 자질의 난초입니다. 어, 실제적으로, 어, 아주 진청이고요. 엽성 좋고요. 어, 또 후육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늬가 정말 선명하게 잘 들어있죠. 계속 발전하는 도중이고요. 요런 곳에서는 백월로 타 들어가 있는 그런, 어, 모습도 보입니다. 어, 중투가 만약에 터진다면 정말 에이스급의 중투 하나가 탄생을 하는 겁니다. 사실 모촉은 이렇게 무늬가 상당히 괜찮았죠. 자, 소멸도 하나도 되지 않죠. 자, 요런, 어, 쫑대 비슷한 이런 모촉의 무늬가 살아있었는데, 자, 그래도 이제 앞쪽으로 오면서 요것도 나이가 있는 촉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무늬는 부분, 호 부분은 그대로 살아있고요. 자, 원래 촉이 두 촉이 나왔는데요. 자, 한쪽은 호가 선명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쪽도 호가 있기는 있습니다. 약간, 어, 무늬가 좀 줄어들기는 했지만, 자, 요렇게 선명한 호가 이렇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러한 상태의 멋진, 자, 일반 호인지 삼반호인지 저도 이제 감을 잡기는 힘들지만 편의상 삼반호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게 중투가 된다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종자를 남겨놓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고 싶었는데 또, 어, 이 또 종자를 남기는 것보다는 한 사람이 다 가져가서, 어, 배양을 하는 것이, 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분주 없이 그냥 왔고요. 어, 뒤에 두 촉은 요렇게 좀 늙었습니다. 늙었기 때문에 요렇게, 예, 잎끝이 좀 상한 적이 있고요. 요렇게 이제 두 촉은 원래 촉입니다. 그래서 신화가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요런 멋진, 어, 표현은 제가 삼반호로 하겠습니다만은, 음, 정말 멋집니다. 정말 좋은 종자입니다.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종자고요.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구 밀리미터까지 갑니다. 자, 구 밀리미터 넘어섰고 일 센티미터 거의 다 됐는데요. 자, 촉수는 모두 뭐 세 촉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만은 정말 훌륭합니다. 어, 자, 그래서, 어, 요 삼반호의 가격은 삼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팔만 원입니다. 진짜 멋집니다.
오 번은 주금소심 홍노을입니다. 자, 홍노을은 아주 뛰어난 화형에 화색이 거의 주홍에 가까운 그런 멋진 화색을 지니고 있는 주금 소심이지요. 자, 그래서 한때는 상당한 고가였었고요. 어, 종자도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어, 아주 귀하게 여겨지던 그런 홍노을입니다. 자, 요놈은요, 뭐 촉수로는요, 굉장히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벌브는 여섯 개나 됩니다. 여섯 개나 되는데, 자, 정상촉은 여기 하나, 어, 여기 하나, 뭐 여기 밑달린 촉 하나, 뭐 여기는 잎장이 두 장밖에 안 남았고요. 여기에는 또 조그만 촉이 하나 가운데 또 있고요. 꽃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뭐 <laughs> 요렇게 해서 어, 요, 요 꽃은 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조기창을 놓쳤기 때문에 시퍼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래서 꽃대는 그냥 소심잎만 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지만 농사용으로는 정말 적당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적절히 분주 분촉하시면은 어, 촉받고 이런 데는 아무런 지장 없이 어, 농사 잘 지을 수 있고, 뿌리도 뭐 가닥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떻게 분주하더라도 어, 상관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생각에는 요 발버하고 밑달린 촉을 끊고요. 어, 요 두 촉을 끊고요. 이제 요 조그만 촉하고 아, 전진촉을 따로 키우시고요. 이렇게 한 세 화분 정도로 나누어서 키우시면 촉수도 빨리 붙고 세력도 빨리 붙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홍노을이고요. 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폭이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 놈은, 어, 아주 좋은 종자고 멋집니다만은, 어, 조금 이렇게 배양 과정에서 이렇게 좀, 어, 좀 못난이 이 난초가 되어버려서 가격은 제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노을 촉수로는 뭐 네 촉이 넘습니다. 자, 그런 홍노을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입니다. 육 번은 말봉 산반입니다. 자, 말봉은 창원 인근의 지명을 얘기한다고 했죠. 자, 그 산에서 채취가 된 난초들이 이렇게 환엽변으로 잇끝이 둥글고 세력만 받으면 광폭으로, 어, 그렇게 가는 호도 있고 산반호도 있고 뭐 산반도 있고, 어, 아주 그 뭐 중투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아주 그 좋은 산지인 것 같습니다. 자, 요놈은 이제 말봉이면서 말봉 산반호예요. 자, 요렇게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이 말봉의 특징상 뒤에는 무늬가 없고요. 요렇게 오다가 여기에서 이제 무늬가 드디어 또, 어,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렇게 나타나면 그 다음부터는 무늬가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미 이제 잎이 넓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으니까 요 놈도 금방 광엽으로, 어, 넓어지게 되겠지요.
촉수로는요, 어, 벌브 하나에 모두 네 촉입니다. 자, 네 촉인데, 어, 뒤에 두 촉은 그냥 나이가 있는 촉이고요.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두 촉은 요런 상태고, 전진 두 촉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그런 상태고, 이제 요렇게 무늬도 이제 드디어 발전을 시작했죠. 자, 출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는 뭐 깔끔합니다. 자, 요런 정도의, 어, 말봉 산반입니다. 자, 전진 기준으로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구 밀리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럼 멋진 말봉 산반. 가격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칠 번은 삼홍 종자목입니다. 삼홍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요, 어, 멋진 홍화죠. 어, 원판성에 가까운 그런 멋진 홍화입니다. 화근도 거의 없고요. 어, 붉은 화색이 정말 압권이죠. 자, 이 전시에 출품하면요, 언제든지 수상대열에 합류하는 그런 멋진 홍화, 에이스급 홍화 삼홍입니다. 그런데 요놈은 다른 홍화와 달리 잎도 서반이 굉장히 강하죠. 자, 그래서 엽외품으로도 출품을 하고 있는 그런 삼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이게 뭐 그냥 벌버티기 수준입니다. 거의 잎장 두 장 남은 이런 뿌리 한 가닥 있고요. 잎장 두 장 남은 요런 촉에서 아주 훌륭하게 촉을 쏘았어요. 색상도 정말 너무 아름답게 나와버렸죠. 자, 요런 모양이고, 새뿌리도 아주 예쁘게 세 가닥이 잘 내려버렸습니다. 이제부터 농사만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멋진 삼홍입니다. 자, 길이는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폭은 육, 육 밀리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입장수는 네 장입니다. 자, 그래서 삼홍 종자목으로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팔 번은 복륜화 명관입니다. 자, 명관은요, 어, 복륜 무늬가 정말 깊게 넓게 잘 먹었죠. 아마 우리나라에서 무늬 양으로 따지면 어, 가장 많은 무늬 양을 지니고 있는 그런, 어, 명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정말 뭐 하형도 무난하고요. 어, 황복륜이 너무나 멋지게 잘 녹아있는 그런 명품 중에 명품 복륜화입니다. 자, 요놈은 전진 한 촉입니다. 아, 입장은 모두 여섯 장이고요. 자, 요렇게, 어, 뿌리 깔끔합니다. 전혀 뭐 흠 하나 잡을 데 없는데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여기 약간 밑달린 촉이라서 분주를 했고요. 어, 그래서, 어, 여기에도 이제 민눈이 요렇게 있는 걸 다 제가 제거를 했습니다. 그 요 정상적인 눈, 요 놈을 받아내기 위해서 민눈들을 모두 다 끌어냈고요. 어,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가져가셔서, 어, 농사만 잘 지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엽육도 상당히 두터운 편에다가 이 복륜 무늬도 잎도 상당히 좋아요. 어, 이런 복륜 무늬가 기부까지 착착 끌어내려서 굉장히 귀티가 나는 고급스러운 잎을 가지고 있고, 꽃도 정말 명화를 피우는, 음, 명관입니다.
자, 길이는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적극 추천드리는, 어, 복륜화 명관이고요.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구 번은, 어, 금계 산반으로 가기 직전의 에, 난초입니다. 정말 우수한 자질이고요. 정말 남한테 주기 아까운 것이고요. 뭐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우리가 요즘 고가, 최고가를 달리고 있는 그런 난초들에 비해서 뒤짐이 없습니다. 정말 진녹에, 에, 뭐 어떻게 복륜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예쁘게 복륜 무늬를 둘른 이런 난초는 없을 건데, 사실은 복륜은 아니고요. 어, 산반입니다. 전면 산반인데 이렇게 이제 세력이 떨어져서 이런, 어, 복륜반으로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런 데 보면 드디, 어, 벌써, 어, 이렇게 전면 산반으로 가기 위한 준비 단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올 신화는 거의 이제 금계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엽성 너무너무 좋고요. 정말 깔끔한 무늬를 지니고 있고, 어, 녹과의 대비도 너무나 선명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아, 정말 우수한 품종, 뭐 몇 번을 얘기해도 지나침이 없는 그런 모습이고요. 모촉은 여섯 장, 다섯 장쯤 되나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전진촉이 이제 이렇게, 요 놈은 입장 세 장 반 정도 있고요. 요 놈은 입장 네 장짜리가 나왔는데, 이놈이 이제 거의 이제 금계로 다 가고 있습니다. 무늬 한번 보시죠. 정말 아름답죠. 자, 이 정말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냥, 그냥 하나의 보석입니다. 보석처럼 느껴지는 그런 멋진, 어, 금계 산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색상, 엽성, 어, 그리고 대비 어느 하나 뒤처짐이 없는 그런 멋진 금계 산반이고요. 어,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 아주 깨끗하고요. 자, 뒤로, 어, 두 촉을 제가 종자로 남겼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괜찮습니다. 이쁘죠? 자, 요런 모양. 그래서 길이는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멋진 금계로 가기 직전에 뭐 편의상 제가 금계산반으로 부르겠습니다. 그런 멋진 난초 가격은 삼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추천드리고 싶네요. 마지막 십 번은 일월화 내촉이 되겠습니다. 자, 두화소심 일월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우수한 두화이면서 소심입니다. 정말 좋죠. 어, 취록의 색이라고 합니다. 그 취록도 어떤 사람들은 취록색도 색화의 범주에 넣어야 된다 라고 부르짖을 정도로 취록 색상의 꽃은 상당히 보기, 색화만큼이나 보기 힘들고요.
어, 거기에다가 이제 두화죠. 어, 꽃잎 여섯 장, 그리고 동심은 두 개 합해서 모두 여, 여덟 개의 원이 멋지게 그려져 있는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 자, 그런 일월화가 요렇게, 예, 네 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요, 세 번째 촉이죠. 세 번째 촉에 보면 이렇게 달팽이가 또 싹 쓸고 지나갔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좀 관상미를 떨어뜨렸는데요. 어, 그 뒤촉은 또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이제 요 촉에서 이제 이렇게 달팽이가 쓰는 자국이 있고요. 앞 두 촉은 또 깨끗합니다. 이제 요런 상태로 되어 있는 자, 네 촉입니다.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요런 상태로 있고요. 그래서 어, 일월화 요놈 길이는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폭은 구 밀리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일월화 네 촉. 자, 요놈은 요 달팽이 자국 때문에 아쉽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멋진 일월화였습니다. 벌써, 어, 구월 달도 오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런데도 낮에는 여전히 덥죠. 자, 이놈의 날씨가 어떻게 할 건지 지금쯤 되면요. 자, 어느 정도, 어, 낮에도 야외 활동이 가능하고 저녁에는 제법 추워야 됩니다. 자, 그런 날씨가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상태가, 더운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 난초를 구하러 나가는 게 쉽지가 않다 보니까 요즘은 이렇게, 어, 빈자리가 상당히 많이 생겨버렸습니다. 어, 여기 있는 난초만, 어, 판매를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자꾸 난초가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사천여 화분이 있었는데 뭐 전신에 이렇게 이제, 어, 빈 공간이 생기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어, 뭐 어쨌거나, 음, 요즘은, 어, 난초를 이제 덥다 보니까 이제 불안해서 좀 구하러 나가기가 조금, 어, 저하는 되는 게 있는 거죠. 자, 그렇지만은, 어, 또 열심히 여기 있는 난초들 보급을 하고 또 나름대로, 어, 또, 어, 밖에 나가서 또, 어, 좋은 난초들 많이 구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무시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요 보면은 우리가 이 농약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막 아무 농약이나 <laughs> 이렇게 막 쓰시면 안 되고요. 어, 주요한 몇 가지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어, 염부병이라고 그러죠. 자, 염부병은 세균입니다. 자, 세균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마이신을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그 왜 우리가, 어, 그 뭐, 어, 뭐라 그럽니까? 좀 그 항생제를 쓰는 그런, 음, 사람으로 따지면 그렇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연부병, 이 세균성병은 이제 우리가 아그리마이신이나 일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름이 오기 전에 이제 여름이 시작되고 이제 일품 아그리마이신 이런 걸 쓰는데, 어, 아그리마이신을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품을 쓰시는 게 원칙입니다. 어, 일품 약이 더 세기 때문에 약한 것부터 먼저 사용을 하도록 하시고요. 자, 곰팡이에도 이제 주요 곰팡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자, 가장, 어, 예전에는 정말 힘들었죠. 백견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난분을 살짝 부어보면 가는 실 같은 것들이 막 퍼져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거는 이제 백견병이라고 그러는데 거기는 몽카트라는 약을 씁니다. 자, 그러면 거의 다 잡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뿌리 안으로 이제 새카만 그런 곰팡이들이 들어앉아 있는 거. 그러니까, 어, 평상시에는 잘 안 보이다 물을 뿌리면, 어, 다 나타나죠. 그 라이족토니아라고 그러죠. 자, 요거는 코리스하고 오티바가 이제 잘 듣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가장 무서운 후사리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후사리움은 뭐 걸렸다 하면 거의, 어, 회생이 불가능하죠. 자, 그런 걸 예방하고 그나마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이 스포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포탁은 냄새가 심하기 때문에 그 대체로 스프로곤이라는 약을 쓰기도 하고요. 가장 확실한 것은 스포탁입니다. 이제 뭐 종자 소독약인데요. 난초에서는 그 후사리움을 잡는 그런, 어, 약재로 사, 사용되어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농약에 대해서, 어, 요새는 식물보호제라 그러더군요. 자, 농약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어, 특히 요즘 가을이 되면요, 연부병과 후사리움이, 어, 아주 기승을 부립니다. 그래서, 어, 아, 어, 항생제 아그리마이신이나 일품을 한번 살포해 주시고, 다음에 스포탁 한번 살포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오티바 한번 살포해 주시면, 어, 좀 그나마 조금, 어, 사망률을 상당히 줄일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이 길었네요. 자, 구월 오일 오늘도 열 가지 품종 올려봤습니다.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고요. 카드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